베리의 헬로토이.
써니꼬꼬 자.
간지러워 이거가.
써니꼬꼬 자는 동안 먹어야지.
아이, 귀엽잖아. 지금 통닭 먹고 있지 꼬꼬.
뭐야, 잠꼬대인 거야? 써니꼬꼬.
간지러워 이거가.
깜짝이야. 너무 막혀.
꼬꼬. 꼬꼬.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애를 써도 태양이 싫다 꼬꼬.
뭐야? 뭐야?
꼬꼬 다 덤벼 꼬꼬.
엄마야.
싸우자.
조용히 치킨만 먹어야겠다.
꼬꼬 전화?
여보세요. 아, 잘못 전화하셨어요. 잘 먹었습니다.
꼬꼬 내가 잠들었나?
써니꼬꼬 일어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꼬꼬? 이게 무슨 냄새지? 뭐야 베리?
써니꼬꼬
지금 나 자는 사이에 치킨 먹고 있던 거야 꼬꼬?
미안해. 아, 잘못했어.
다시는 써니 꼬꼬 앞에서
다시는 써니꼬꼬 앞에서 치킨을
치킨을 먹지
먹지
더 크게! 꼬꼬!
않을게요.
꼬잉? 꼬잉?
아, 이거 어렵다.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꼬잉? 베리 뭐하냐 꼬잉?
왜?
뭔가 수상한데 꼬잉?
응? 왜? 나도 배고파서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 너도 그렇지? 이거 봐봐. 뭐? 저거 봐봐. 뻔도야지, 저거. 저거 봐봐.
베리, 점심 먹을 시간이야.
어? 아, 점심 먹자고?
꼬잉. 빨리 먹자.
응, 먹자.
배고파 죽겠어. 꼬잉, 도시락 다 먹은 거야, 꼬잉.
아니, 너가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내가 이거 먹는 거 보면 너가 괴로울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먼저 먹어놓은 거지. 물론 몰래 먹은 거 미안하지만.